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오늘 오전에 윤석열, 홍준표, 유승민, 원희룡 이렇게 4명이 야당 대선 경선의 4인 압축 후보로 결정됐습니다. 황교안이 떨어지고 원희룡이 올라온 게 신기하다는 반응도 보이는데요. 이런 와중에 윤석열 씨는 본인의 미래도 모르고 주제도 모르고 뻔뻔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언론에선 1위 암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윤석열 씨는 최종 후보가 되기엔 여러모로 부족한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시민들 또한 계속되는 실언, 왕짜, 국민의 상식과 동떨어졌다 이런 지적을 하면서 도대체 어떻게 저런 사람을 지지할 수 있는지 모르겠다 이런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하는 말마다 저렇게 망언의 끝이다, 정신세계가 의심된다 이런 반응도 이어지고 있는 데다 부인 김건희 논문, 허위 경력, 게다가 주가 조작 의혹, 거기에 코바나 콘텐츠 의혹까지, 심지어 최근엔 미신 중독이란 얘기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오늘 검찰이 도이치모터스 본사를 압수수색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김건희 씨는 주가 조작에 밑천을 댄 속칭 쩐주로 참여했다는 게 핵심 골자입니다. 이에 대해서 많은 시민들은 이게 언제적 사건인데 이제 압수수색하냐? 법무부 장관 딸은 지방대 표창장 때문에 얼마나 언론에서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망신주기 했냐? 심지어 그걸로 징역 4년을 받았는데 이거야말로 불공정이다 이런 지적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김건희 논문 왜 조사 안 하냐? 결국 국민대 총장이 검찰에 고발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국민대 학생 94.4%가 김건희 박사 논문 의혹 조사해야 된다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어영부영 시간 끈다고 해결될 수 있는 수준은 한참 넘어선 거죠. 특히 윤석열을 하루라도 보기 싫은 이유는 바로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가족들을 극한에 몰았던 인간이기에 더더욱 용서가 되지 않는 겁니다. 조국 전 장관이 오늘 오전에 중앙지법에서 열린 18차 공판에 참석했는데요. 감사합니다만 새 차 사양합니다. 이렇게 직접 입장을 밝혔는데 그간 일부 언론과 야권 지지층이 얼마나 조롱을 해댔으면 이런 입장까지 밝혔겠습니까? 그게 조국 전 장관이 잘못한 것도 아닌데 조국 전 장관을 욕하는 사람들도 보이더라고요. 게다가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최재형 같은 사람이 다시는 정치권에 발을 못 디디게 해야 된다는 생각인데요. 우량주로 등장했던 최재형의 허망한 몰락, 이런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한마디로 최재형 씨가 역대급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윤석열의 대악마 이런 식으로 조명을 받았었죠. 물론 그 자체도 아주 황당한 언론의 마사지였는데 어쨌든 최재형 씨는 그러고 등장하더니 공부를 더 하겠다, 준비된 답변이 없다, 앞으로 잘하겠다 이런 식으로 본인의 생각도 제대로 못 밝히고 공부도 제대로 안 한 게 그대로 드러나면서 초보 정치인 이미지가 생겨났습니다. 단순히 프레임이 생겨난 게 아니고요. 실제로 그냥 배신을 일삼은 초보에 불과했습니다. 이건 캠프 운영에서도 드러났다는 거고요. 최재형 다움을 강조했지만 저런 어설픈 차별화는 사실상 안철수나 똑같았습니다. 도대체 최재형 다움이 뭐냐? 안철수도 안철수 다움 그렇게 외치더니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매번 책임도 지지 않고 여기저기 그냥 회피하면서 극중주의만 외쳤던 게 안철수였고요. 마찬가지로 최재형 씨도 여기저기 그냥 간만 보다가 많은 비판을 받았었죠. 그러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최저임금 인상 반대, 주 52시간 상한 원점 검토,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기업 옥죄기법으로 규정하는 등 심각한 정도의 우클릭을 했고요. 갑작스레 캠프 해체를 발표하기도 했었죠. 그러다가 결국에 극우 행보를 보였는데요. 무리수를 두고 있다는 분석이 여기저기서 나오기 시작하고 한때 최재형 전도사를 자처했던 정의화 씨도 지지 철회를 선언할 정도였죠. 캠프 내 불화도 심각한 수준이었다 하고요. 결국 이로써 거품 잔뜩 꼈던 최재형 씨는 애국가 사절을 비롯해서 망신만 제대로 당한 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이에 대해서 방금 전에 올라온 소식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비판의 댓글들이 달리고 있고요. 우량주 말 같지도 않았던 거다, 이런 지적인 거죠. 애초에 언론에서 저렇게 마사지를 해서 그나마라도 사람들이 기억을 하는 거지 그 정도 깜냥도 안 되는 사람이고요. 굉장히 무책임하고 다시는 이런 사람이 나와선 안 될 매우 심각한 사람이란 겁니다. 이에 정청래 민주당 의원은 정치권 기웃거리지 말라 라고 뼈를 때렸는데요. 딴 생각 말고 잘 가라 이거죠. 정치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특히 감사원 직원들에게 사과해야 된다는 거죠. 다들 아시다시피 감사원장직에서 무책임한 모습을 보이면서 감사원 전체에 명예를 실추시킨 행동을 한 거고요. 윤석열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이든 최재형이든 저런 사람들이 조직에 큰 해악을 끼친 거나 마찬가지고요. 흑역사를 남긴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게다가 황교안 씨도 탈락했는데 이에 대해서 민경욱 씨는 국민의힘이 경선 조작을 했다, 그러면서 선거 지면 모두 조작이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게 저렇게 황당한 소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러니까 떨어졌구나 생각이 듭니다. 황교안이 올라올 거라고 보는 사람들이 은근히 있었는데 그런 황교안 씨가 떨어졌다는 거고요. 어찌됐든 국민의힘은 지금 특검 주장을 하면서 저렇게 쇼를 하고 있는데 김기현 땅값 1800배 폭등한 거, 곽상도 50억 이외로도 국민의힘 관련자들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는 문제들, 자금의 흐름을 쫓아가다 보면 국민의힘이 무슨 염치로 저러는가 싶습니다. 특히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에는 부친 땅을 몰랐다고 어영부영 넘어가려 하고 있는데요. 많은 시민들은 그게 말이 되냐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단지 젊다는 이유만으로 공정의 상징이라고 보는 사람들, 저는 거기에 절대 동의할 수 없고요. 추가적인 소식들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